이번에는
네.
사람이 밤마다 잠을 자잖아요.
그렇죠. 잠을 자죠.
잠을 잘 때 방향 어디로 해야 돼요?
네.
머리 방향.
동쪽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동쪽.
네.
음.
동쪽으로 하시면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고요. 아, 동쪽으로 하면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고, 그리고 남쪽으로 하면 어, 장수를 하세요. 남쪽으로 하시면. 남, 남쪽으로 하시면 장수를 하시고 동쪽으로는 부귀영화를 누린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나 서쪽으로 하시면 머리가 아프고 몸이 아픕니다. 안 좋습니다. 서쪽으로 하면. 그것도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북쪽으로 하시면 그저 모든 집안이 우환이 옵니다. 그러니까 잠을 방향을 잘 두르고 주무셔야 돼요. 북쪽으로 하면 집안에 우환이 있고 아프고 그쪽은 또 안 좋습니다. 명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 그러니까 동쪽하고 남쪽이 제일 좋습니다. 동쪽은 부귀영화, 남, 남쪽은 장수를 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나 서쪽하고 북쪽은 하시지 마세요. 몸이 아프고 집안이 우환이 끼고 안 좋습니다. 그러니 동쪽하고 남쪽으로만 누르고 주무십시오. 그 방향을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